충전은 될 거 아니야.
충전이 안 올라간다고 님이 보지야, 이 쌍년아. 빨리 줄, 줄, 줄 있는 거, 줄 있는 거 다 찾아오나.
그럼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 일요일이라 다 문 닫았는데.
이거 안 되는 거 보게. 되는 거 안 되는 거. 줄 다, 다, 다 찾아오라. 갖고 가지 말라는데 왜 계속 갖고 가냐고, 너무 거를.
내가 아니야. 내가 갖고 갔냐?
아, 진짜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이 진짜. 왜 사람 걸 두고 가 고장내고 지랄병이냐고. 이 빨리 하기, 되게 만들어라. 어, 모르겠으니까. 안 그러면 당근마켓 해갖고 시키라, 이거. 차 갖고 오나, 사오나. 그거 아니면 충전이 안 되니까, 나는. 진짜 너랑 같이 살기 싫다, 이 씨발년아. 돈 벌어주면 뭐하는 개 같은 년아. 다 고장 만들을 뿐데.
이것도 안 되네.
저쪽 똑바로 꼽아라 가서 빨리. 뒤에 똑바로 꼽아라. 뒤에, 뒤에 똑바로 꼽아라고.
하나도 안 되네.
뒤에 일로 가야 될까, 아이가?
내가 알아서 할게.
그거 안 된다고, 수가. 뭐하는데 다 끄고. 졸로 가서 해라고!
아, 왜 성질이야, 계속! 그럼 본인이 일어나서 하던가!
아니, 하, 씨발, 진짜, 대가리 다 빠뿔라.
성질 낼 걸 계속 성질.
가라고 빨리 소리 나잖아.
갑자기 나한테 지랄이야.
이 씨 같은 년아.
지는 아무것도 안 해놓고.
하, 씨발, 대가리 빠뿔라, 이 씨발년이 그냥.
성질머리가 왜 그러냐?
똑바로 꼽아라고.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 똑바로 꼽아라고, 밑에. 초록 색깔. 씨발년아.
자체가 소리 나는 걸 나보고 어째?
꼽아라니까, 뭐하노. 뽑았다, 꼽아라.
뽑았는데, 뽑았는데 소리가 나는 거라고. 내가 그럼 어떻게 하라고.
꼽아봐라.
뭐하노, 안 꽂고.
꼽았는데 이거 자체가 그런다고.
요거, 요거 나오게 해라고, 요거. 요거 나오게 해라고. 그거 꼽아놓고, 뭘.
성질 좀 부리지 마. 안 된다고, 이거.
아니, 꼽아놔봐라. 이게 테레비가 돼야 된다고. 꼽아놔봐라고. 이거 나오게 해라고, 일단 이거.
이게 줄이 너무 짧은데.
아, 뭐 하는데, 도대체. 나오나! 씨발년아, 개, 그지, 씨뽀지야. 이 쓰레기 같은 년아.
해봐라 되는 거야.
그냥 뒤지라, 이 개 같은 년아.
내가 잘못이냐? 그게 고장 나갖고 안 되는 거야?
씨발년아, 뒤져. 뒤지라고, 그냥 나가가.
해봐, 그러니까 되는 거야.
되네, 씨발년아, 개보지야, 이 씨같은 년아. 안 되나, 이게. 이게 안 되냐고.
꼽았는데 안 되는 걸 나보고 어쨌든 본인이 하든가. 계속 소리 나고 안 되는데. 뭘 안 돼? 되, 되기는 안 되고 막 계속.
니 대문 죽이뿐다, 뭐하지, 쫄아가.
소리 계속 거기 자체에서 난다고. 그거 내가 어떻게 고치냐고. 봐봐, 자체에서 소리 나는 거라니까, 지금.
움직이봐라, 저거, 움직이봐라, 갖고. 움직이봐라, 좀 움직이봐라, 그냥. 움직이봐라고. 움직이면 된다고. 깨지 말고, 움직이봐라고.
본인은 그거
딴 거 만지지 말고. 돌리라, 그냥. 이걸 돌리라. 컴퓨터 일로 돌리라고. 소리 안 나잖아. 됐어, 놔둬라.
난다고. 이거 뭘 붙여놓던 거 해야 되겠네.
아. 진짜 글베이 씨뽀지들끼리 사니까 씨발년들 다 죽을 뿌야지, 그냥.
기계가 안 되는 걸 뭐 나한테 계속 성질이야.
개 같은 년아, 이 씨뽀지야. 너 같은 년이라 사기가 싫다, 이 씨발년아, 그냥.
본인도 못 고치는 걸 나, 내가 어떻게 고치는데.
아니, 곧 놔두라, 그냥 놔봐라.
놓으면 소리 계속 나.
돌리봐라, 그 뭐. 이거 꼬인 거 다 풀어봐라. 다 풀어라.
푸른 거야, 이거 내가.
다 풀어봐라. 그러니까 빼봐라. 빼봐라고, 빼. 다시 이어봐라.
풀었다고.
꼽아라.
성질만 내면 되는 줄 아는 거 아니야.
꼽아라.
기계 자체가 소리 나는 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.
꼽아라니까 뭐하노. 놔둬봐라, 이제. 되잖아. 놔둬 나온나 가라. 이 씨발년아, 되잖아, 이 거지 같은 년아.
성질 냈는데.
씨발년아, 끄져라, 그냥. 보기 싫다.
갑자기 이게 기계가 그랬지. 내가 건드려서 고장냈냐고. 왜 나한테 성질인데.
너희 같은 인간 다 죽었으면 좋겠다. 내 손이다.
본인도 못 고치는 거 성질이 똑같았네.
씨발년아. 제발 나가가, 씨발년아. 뺑소니 맞아가 죽어라.
말하는 쓰레기 같아.
씨발년아.
지도 못 고치는 걸 나한테 성질.
이 거지 같은 년아.
너와 난 이별을 예감한
이 씨발년아. 글베이 같은 년이 진짜.
소금에 서린 넌 나의 마음에
아무것도 되는 게 없잖아. 이 씨발년 때문에.
쓰라린
어?
나의
핏줄 개 거지 같은 년들 씨발 만나갖고 진짜.
한참 동안 눈물이 잘 가. 이젠 행복해야 해. 내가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. 너를 보내는 마음.